효자 되기.
정말이야?
어.
나 기도해도 돼?
아멘.
네가 그때 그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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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퍼스널 컬러 너 했고 나 시켜준다 왜 안 시켜줘?
맞아. 어, 해줄라 그랬어. 기다리고 있었어. 엄마가 소원이라고 말할 때까지. 아빠랑 단둘이 해외여행 가기.
러시아 가기?
그러니까 그때 블라디보스토크 가가지고 누나 갔다 와서 엄마 얼굴 보자마자 완전 울었던 거 알지?
블라디 보스.
나 몰라.
난 혼자 가, 여행을 한번 가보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엄마가 그때 일이 있다는 걸 알아가지고 어? 아빠가 된대. 그래서 자기 것도 본인 것도 그 끊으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떻게 끊었지. 그래서 아빠랑 둘이 가게 된 거였거든. 커피 다 먹으면 나가지 자꾸. 사람 많으니까 그냥 그 옆에 쓰래.
초코를 많이 산다고 아빠가 막 벌어.
음. 그래서 엄마 보자마자 광광 울었지.
그래 또 있어.
맨 처음에 내가 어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뭐 얘기를 했어. 근데 막 표정이 되게 좋았다? 근데 키를 받고 어느 순간부터 이 사람 표정이 안 좋아지는 거야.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어. 근데 그 사람이 표정이 안 좋아지는 순간이 언제였냐면 맨 처음에 키는 나 혼자 받으러 갔단 말이야. 근데 그 사람 집을 안내해줬어. 그때는 아빠랑 같이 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빠랑 나가 커플인 줄 알았던 거지.
말도 안 되잖아.
커플인 줄 알았던 거지. 그래서 약간 원조 교제 이런 걸로 생각을 하셨나 봐. 그래가지고 그분이 표정이 안 좋으셨던 거야. 그러니까 나도 그거를 하루 뒤에 그거를 인지를 한 거야.
근데
근데 그렇
그러니까 완전 나이 많은 남자랑 어, 사귀는 여잔 줄 알았던 거야.
사기 그러니까 얘가 여차저차 막 그냥 쌓인 것 같아.
근데 그때는 뭔가 상처인 거야. 이유는 모르겠어. 왜 상처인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상처였어. 그래서 남들한테 그 말을 못 하다가 몇 년 뒤에 이제는 그거를 내가 아무렇지 않게 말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왔을 때 내가 몇 년 뒤에 말했단 말이야. 근데 그때는 갔다 와서는 돈 버렸다, 시간 버렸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 근데 한, 한 8년 정도 지나니까 이게 추억이 되더라고.
음, 8년 정도?
어, 그러니까 내가 올해 가면 한, 어, 추억이 된 거야.
그냥 그것도 재밌는 추억인 거야. 어.
결국엔 추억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아빠랑 만약에 여행 가잖아?
어. 음.
그럼 한 서른 중반쯤에는 이게 또 추억이 되겠지? 그때 가서 와서는 또 화나고 답답하고 눈물 나고 이럴 텐데. 어쨌거나 그러고,
랜덤으로 여행 가기. 해외든 국내든.
어! 나 있음 그거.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유튜브에 보면 막 국내 사진에서 막 콕 집어가지고 어 그냥 가는 거예요 거기로.
어, 어. 맞아. 근데 이- 그냥 가는 거야. 그것도 재밌겠죠? 근데 나도 그거 있어. 엄, 근데 그럼 엄마랑은 지울게. 너무 내가 엄마랑만 한다 그랬네. 어, 그리고
아니면 우리는 국내가 아니라 세계 지도로 찍어버릴까?
어, 아, 세계 지도가 있구나. 나 지구본이라고 적었네.
어.
그럼 아, 이거, 아, 이거 지구본 누가 이렇게 돌리고 있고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지구본 나 아니 지구본이 나을 수도 있어요. 돌린 다음에 그냥 돌린 채로 던지면 되잖아.
그치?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치?
어.
재밌겠지, 엄마. 지구본.
근데 지구본에 꽂혀?
아니 그냥 네임펜
아,
어,
같은 거.
네임펜.
어.
아.
시키는 대로
북한 이렇게 나오면. 아,
아니 그니까 그거는 좀 힘드니까 예, 그 점에서 제일 가까운 데 나라나 그런 거 가면 되니까.
그거는 어, 그니까 어, 어,
나 그리고 그때 왜 친구들하고 제주도 갔을 때 포도 호텔이라고 포도 모양으로 이렇게 지은 호텔 내가 보고 왔다고 그랬잖아.
어, 어.
자지는 못하고 그냥 보고만 왔다고.
아, 엄청 뭐 맞아. 그랬, 그랬던 것 같아.
어, 근데 되게 비싼데 거기에서 1박 안 돼. 2박 안 어, 진짜 내가 와, 어, 엄청 비싸.
아 진짜? 비싸요? 많이 비싸요? 아 그래요? 진짜 버킷리스트네 그러면?
어, 여긴 진짜 내가, 아, 여긴 진짜 한번 비싸도 우리 너나 나나 우리는 왜 비싼 데는 안 자잖아.
응, 응. 어, 우리는 잠 잠자는 거니까.
진짜, 어, 잠자는데 돈 안 들이잖아.
응.
진짜 여기는 진짜 한 번은 꼭 자보고 싶다.
가보고 싶어?
어.
알겠어. 1년 뒤랑 10년 뒤 해가지고.
그래, 그럼.
음, 내 버킷리스트.
아, 알았어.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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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예. 그냥 정해서 한 권을 정해서 읽는 거로.
어. 난 한 달에 한 권씩 책 읽어요.
거짓말하지 마. 내가 언제 읽었어?
어, 맞아요. 거짓말이에요. 안 속네?
너무 자연스럽게.
우리 엄마 날 너무 잘 알아. 어.
그래서 요거는 같이 하면 조금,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렇긴 해.
번지 점프하기.
누, 어떻게?
누구? 뭐 누구든.
너 혼자?
이- 나 혼자 말고 가, 가족이나.
그러면?
나는 안 해.
근데 그 불효 아니야, 현준아?
얘 불 속성 효자라고 하는 거야 이건.
아니,
어, 나는 안 해.
얘 새로운 경험을 시켜주는 거잖아.
엄마. 야, 20대도 못하는 거를.
아 오케이 오케이 누나랑 하자.
그러면 너 나랑 이렇게 안고 할 거야?
아니? 어, 따로 어?
그럼 난 해. 이렇게 안, 번지점프 원래 안아서 하는 거잖아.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아니 내가 뒤에서 밀어줄 수 있어 내가 예, 밀어줄 수는 있는데
아니야, 아니. 나 너가 나 같이 이렇게 안아주고 하면 나 할게.
안돼 안돼.
아,
어.
한번 생각해봐. 어떤지. 누난 좋아. 버킷리스트에 일단 현준이가 누나 안아가지고 공주 왜냐면 나도 너에게 대한 약간 살면서 너에게 듬직함을 느껴본 적이 없단 말이야. 그 짧은 5초라도 내가 너에게서 듬직함을 느껴보고 싶어서 그래. 그러니까 누나 한번 안고 번지
현준이 지금, 아, 말 잘못 꺼냈다.
누나 안고 번지 점프하기 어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니 나, 나 혼자 더 얘기해. <laughs> 나 혼자 얘기해.
아,
제발 그만해.
오케이.
가족 오케스트라.
오케스트라요?
어.
그럼 악기를 하나씩 배워야 되네?
아 누나가 기타일 거지.
너 뭐 하고 싶은데?
아니 그러니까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러니까 음악단, 음악단, 음악단.
어, 그치.
오케이.
말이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럼 누나가 기타를 할게. 너 뭐 할래?
음.
탬버린 해 그러면.
탬버린 나쁘지 않다.
탬버린 탬버린 박자 맞추는 거 쉽지 않거든.
어. 아 맞네.
너가 중심을 잘 잡아줘야 돼.
어 맞네.
그리고 엄마는 싱어.
어.
우리 우리 집 꾀꼬리.
어 싱어.
우리 집에서 노래 제일 잘 부르는 꾀꼬리.
어. 아빠가 아, 아빠가 하모니카 같은 거 하면 되고.
그래 아빠 아빠 잘 어울린다 하모니카. 우리.
이거는 꼭 이건 재미 재밌어서 해보고 싶어. 큰 저금통을 사서 저금통을 사서 가족끼리 얼마씩 그냥 알아서 넣는 거야.
저금통? 어.
그 꽉 차면 그걸로 여행을 여행을 가던가 아니 음식을 먹으러 가던가 외식을.
근데 중요한 건 현준이 많이 안 넣어. 난 알아.
아니 나, 난 그래도 최소 그래도 한 달에 2만 원 이상은 낼게.
또 그냥 저금통에 넣는 또 그 재미가 있는 거니까.
그래 그 재미가 있는 거야 엄마.
그리고 얼마인지 모르고 이제 깼을 때 얼마 나오는 이거를 야 너 그거 재밌겠다.
어때?
야 완전 good idea. 재밌겠다.
효자 되기.
정말이야?
어.
나 기도해도 돼?
아멘.
근데 이거는 그 버킷 아니 근데 이게 참고로 이게 버킷리스트가 그래도 이게 언젠간이니까
나 기대, 나 기대할게, 현준아. 어.
쓰레기 아니야 무슨 말을. 야 말이라도 어머니 제가 당장 지금 이 순간부터 효자가 있습니다.
아니 아니
이름도 모자랄 판에. 지금 그 한강 흐르는 물이 엄마 눈물이라는 썰이 있어. 너 진짜 그렇게 살면 안 돼.
좀만 기다려주세요. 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